여기 위에 있는 게 저게 이제 태양열이죠. 태양열. 그리고 이쪽 편에 있는 게 이게 태양광이거든요. 저거를 이렇게 난방하는 거는 저건 역부족이에요. 그래서 이제 난방비가 워낙 오르다 보니까 저거를 난방이 된다 이렇게 해서 뭐 보조금도 이렇게 주는 것 같더라고요. 저 쓰잘데기 없는 돈인데 저런 거는 진짜 하면 안 돼요. 거의 뜨거운 물 정도밖에 쓰는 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거를 난방이 된다 이렇게 농가주택에 거짓말 해가면서 이렇게 보조금으로 이렇게 설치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한심한 일이죠. 안녕하세요. 정직한 놈의 박태수입니다. 여기는 이제 군산시 개정면에 있는 이렇게 농가주택인데요. 아주 잘 지어진 농가주택입니다. 여기는 이제 알루미늄 샤시가 아니라 하이샤시였는데 너무나 이제 기밀이 떨어지고 깨진 창도 있고 그래서 바로 도로변이어 가지고 굉장히 시끄럽고 또 겨울에는 또 창의 기능을 전혀 못하기 때문에 샤시를 전체적으로 그린 리모델링으로 시공을 한 현장인데요. 지하에서 이제 계단 쪽으로 올라가는 이 집으로 들어가는 계단 창인데 굳이 이중창으로 할 필요가 없어서 발코니 창으로 단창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여기 정직한 도움에서 만들어서 열관류율을 1.058 단열연관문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이쪽으로 돌아가 보면은 이제 옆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 정직한 도움의 확장형 이중창 255라는 열관류율이 1등급 나오는 이런 슬라이드 창으로서는 우리나라의 열관류율 기밀 성능이 가장 뛰어난 창입니다. 가장 좋게 나오는 창이죠. 여기에 물구멍도 이제 자동으로 이제 비가 이렇게 내리쳤을 때 자동으로 이제 열려서 빠게끔 돼 있고요. 고무 가스켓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쫄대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빠질 염려가 없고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확장형 이중창입니다. 이 앞쪽으로 오면은요, 저기가 이제 4차선 도로거든요. 4차선 도로. 이렇게 새벽에는 시끄럽죠. 그런데 여기에 창이 굉장히 많아요. 저 옆면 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앞면 쪽에 방이 있는데 이게 바로 오버플로우 기능입니다. 이제 비가 쏟아 부어도 안으로는 이제 들어갈 수가 없죠. 대부분 이중창이 1차선, 2차선, 3차선, 4차선인데 이거는 이제 중앙 분리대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레일에 이렇게 홈이 있죠. 그래서 모헤아가 이 안에 묻혀서 풍압을 한 번 더 잡아주기 때문에 더 기밀 성능을 훨씬 더 좋게 높여줄 수가 있고요. 대부분 저희가 이제 그린 유리를 권해드리는데 건축주께서 이 블루 유리로 이렇게 해달라 그래가지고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blue 26mm 노이 블루 내부 창에는 이중창이니까 이제 투명 노이를 적용해서 양쪽 다 노이를 넣어서요, 최상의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 여기에 이제 실리콘이 아닌 가스켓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촘촘망에 잠금장치, 이거는 이제 언밸런스를 둬서요, 한쪽은 크고 한쪽은 약간 작게 1000 정도 열리게끔 시공을 했고요. 여기 이제 거실 창인데 굉장히 크죠. 거실 창도 마찬가지로 1대2대 1창으로 블루 창을 적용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러니까 앞쪽에 거실이 있고 양쪽에 방이 또 있어요. 이쪽 그 앞면에 농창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언밸런스를 둬서 한쪽이 1000 정도 열리게끔 이렇게 언밸런스 창을 적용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쭉 돌아가게 되면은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 창이 되겠는데요. 화장실 창은 이렇게 PJ 창으로 3종유리를 적용해서, 여기는 이제 안 보여야 되기 때문에 바깥에 3종유리이기 때문에요, 외부에는 블루 노이유리가 가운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내부는 미스트 유리를 적용해서 시공을 한 현장이고, 이쪽 편도 뒤쪽에 방이 하나 또 있어요. 외부 창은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해야 그린 리모델링으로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 여기 이제 보조로 저쪽에 심야전기 보일러가 있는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외벽에 넥산으로 이렇게 바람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시공을 해놨는데, 이거는 이제 재해로 그린 리모델링으로 시공을 하시더라도 교체를 안 해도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원 골조에 붙어 있는 창만 용도에 맞는 창으로 교체를 하게 되면은 그린 리모델링으로 시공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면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제 바깥에 외벽에 창이 있지만 거의 제 기능을 못하는 창이기 때문에 단열 성능에서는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확장형 이중창, 이것도 마찬가지로 확장형 이중창에 실리콘 마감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사장님, 여기는 그린 리모델링으로 시공하시는 거죠?
네, 네.
지금 금리가 상당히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뭐 신용대출도 신용도에 따라 이제 틀리겠지만 5% 뭐 5.5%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이제 국가에서 3%의 이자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이자가 이제 신용대출 하더라도 조금 국가에서 보조해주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잖아요. 그리고 사장님 유튜브를 이렇게 보셨는데 샤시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그죠?
그렇죠.
<laughs> 많이 하셨죠?
<laughs> 많이 봤죠.
그래서 그 여기에 이제 노이가 블루 노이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투명 노이가 들어가고, 또 이중창이 이렇게 1차선, 2차선, 3차선, 4차선, 4차선이 아니라 이렇게 집중호우가 쏟아부을 때 이거 오버플로우 기능이라든지 또 물구멍이 자동으로 이렇게 개폐돼서 이렇게 날파리 같은 거 못 들어오는 거, 이런 걸 다 공부를 하셨잖아요.
아,
그죠?
예.
이런 방충망도 스텐도 녹이 슬어요. 오래되면은요. 알루미늄도 오래되면 이렇게 교체 주기가 한 3, 4년이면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 다 공부를 하고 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이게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옆집에서 밑에 집에서 난방을 해주기 때문에 난방비가 좀 덜 들어갈 수 있는데, 단독주택은 단독으로 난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난방비가 상당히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죠.
그래서 제가 단독주택을 시공하다 보면은요, 제가 1년 전에 시공한 집들도 제가 찾아가서 유튜브를 찍어봤거든요. 근데 가스요금이 약 한 30% 정도 절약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30% 절약이 되면서 그때보다 엄청나게 따뜻하게 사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50% 이상도 또 체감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창호가 너무 면적이 크잖아요. 난방비가 기름으로 썼을 때 한 달에 보통 한 50만 원 더
이제 앞으로는 따뜻하게 사시겠네요.
기대를 한번 해봐야죠. <laughs>
<laughs> 거의 다 단독주택은 만족들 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laughs> 지금 12시 정도 됐는데 여름에 햇빛이 아주 짱짱할 때 여기 굉장히 뜨거울 것 같죠. 잘 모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샤시에 노이 유리를 뭐하러 놓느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절대 안 돼요. 굉장히 여기가 찜통이 되죠. 그래서 노이 유리를 꼭 적용을 해야 되고, 여기 이제 군산이기 때문에 바람이 세게 비바람이 몰아칠 때 이렇게 때리겠죠. 창문을 때리면은 비가 집중호우가 엄청나게 쏟아붓을 때 여기에 네일에 이렇게 두께, 높이, 걸림치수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한번 시공해 놓으면은 다시 또 평생을 써야 되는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요? 여기 제가 손가락을 여기 마디 요만큼이죠. 안에는 또 요만큼 들어가요. 바깥에 하고 깊이가 틀려요. 바깥에 비가 집중호우가 쏟아졌을 때 여기를 타고 넘어가서 넘어가고 또 넘어가야 되는데 절대 넘어갈 수가 없는 구조죠. 샤시를 선택을 하실 때 이런 걸 확인하시고 선택을 하셔야지 우리 집이 좀 더 따뜻해지고 좋아지기 위해서 샤시 교체를 하는 거 아닙니까? 꼭 참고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정직한도움의 박대수입니다. 감사합니다.